안녕하세요. 김용재티비의 하루 십 분 독서입니다. 어, 오늘은 삼백육십이 페이지부터 읽겠습니다. 이 사업의 모든 리더들은 불가능한 도전에 직면하였지만 계속 여행하는 동안 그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는 방법을 배웠다. 제리와 셰리 메도우, 잭과 에피 리드 같은 부부들은 운전을 교대로 해가면서 사업을 하였고, 단과 루스 스톰즈, 데이브와 마지 루이스 같은 부부들은 어떻게든 플랜을 보여줄 기회를 계속 만들었고, 사람들의 상담을 받아주었으며 자신들의 어려움을 남들이 알지 못하도록 하며 사업을 계속하였다. 케니와 다나 스튜어트, 에드와 샬롬 커트니, 랜디와 밸러리 하우겐, 짐과 린다 브로일러, 메리트와 베스 위즈 등은 자신들의 어려움을 장거리 후원 파트너들에게 보이지 않으려고 차에서도 잠자며 땅콩 샌드위치로 끼니를 메우, 때우기도 하였다. 조지와 루스 헬시, 조아꾸인과 메리안 루카스 같은 부부는 장거리 후원 활동 후 돌아오는 길에 어떻게 해서든 두세 번의 일대일 미팅을 또 한 후에 집에 와서 두세 시간 눈을 붙이고는 다음날 월요일 아침 미팅을 다시 하는 그런 생활을 계속하였다. 드와이트와 마가렛 앤스미스, 밥과 보니 호워드 같은 부부들은 철야 트럭 정비소에, 정비소에 가서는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 밤새도록 커피를 마셔대곤 했으며, 에스텔라 살리나스, 딕 호퍼, 카렌 야마스, 야마다, 제리 베더맨, 헬렌 후브너 같은 사람들은 음, 독신으로 돌아다녀야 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겠다는 꿈을 버리지 않았다. 요컨대 이 사업의 영웅들은 성공을 위한 대가를 지불했다는 것이다.
플래티넘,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혹은 그 이상에 도, 이상에 도달하고 싶다면, 싶다면 시간, 돈, 취미, 오락. 시간, 돈, 취미, 오락 및 여러 가지 면에서 대가를 치를 용의가 있어야 한다. 제안. 여러 혜택과 어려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장거리 후원에 대한 원칙을 제안하겠다. 장거리 후원은 가능한 한 만나서 이루어져야 한다. 새로운 사람을 찾아내서 선별하기 위해 애드팩을 사용하라. 오디오, 비디오 포함. 그러나 후원하는 것은 반드시 직접 사업을 보여주고 해야 하며 여의치 않으면 상위 스폰서들의 도움을 구하라. 물론 국내외를 통해 많은 도시에서 사업 설명회가 이루, 이루어지므로 애드팩을 보내고 관심도를 측정하여 그들이 그 지역의 오픈 미팅에 가도록 하면 된다. 그러나 당신이나 당신의 스폰서가 직접 그곳에 가서 그 사람과 만나려 하지 않는다면 성공할 가능성은 매우 적다. 물론 혼자의 힘으로 그룹을 형성할 수밖에 없었던 에이비오에 대한 이 이야기들이 있지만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키트를 구입하고도 아무런 방향 제시나 동기를 제공받지 못, 못한 이야기도 있다. 장거리 그룹을 형성할 결의를 하라. 적당한 간격을 두고 찾아갈 수 있도록 하고 그곳이 차로 갈 수 있는 곳이라면 처음 이에서 육 개월 내에는 매달 한두 번 가능, 가능한 한 자주 가야 한다. 그곳에 가는데 비행기를 타야 한다면 스폰서 중에 누군가가 그러한 책임을 나누어질 것이다. 장거리 후원 시 처음 갔을 때에 최소한 두 번 이상의 미팅을 잡으라. 한 번의 미팅은 시작을 목적으로 또 한 번은 그 그룹을 결속시키기 위함, 위함이다. 처음 갔을 때부터 어떻게 이 사업을 형성해 나가는지를 가르치라. 만나서 초대하기. 동그라미 그리기.
만나서 초대하기, 동그라미 그리기, 시스템에, 시스템에 플러그인 시키기, 제품 주문하기 등을 바로 첫 방문 때 그들에게 가르치는, 첫 방문 때 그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한다. 장거리 후원은 상호간 모두 결의를 지녀야 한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시간과 돈을 얻도록 도와주는데 당신이 헌신적이어야 함은 물론 그 프로스펙트 역시 헌신적이어야만 한다. 그룹을 형성하도록 노력하되 처음에 너무 지나치게 밀어붙여서는 곤란하다. 그러나 장거리에 있는 사람들은 근거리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빨리 리더로서의 역할을 해야만 한다. 매번 갈 때, 갈, 매번 갈 때 많은 사업 도구를 가져가라. 새로운 그룹이 생길 때마다 다수의 ad pack, 세미나 및 스토리 오디오 열 개에서 스무 개, 몇 권의 책, 약간의, 약간의 제품 사용 안내서, 화이트보드 등을 가져가라. 그곳 사람들에게 그 지역의 오픈 미팅과 세미나 랠리를 홍보하라. 일정이 잡혀있, 일정이 잡혀있는 장소를 알아보려면 어, 드림빌더스 리뷰 상위 다이아몬드의 뉴스레터를 신청하라. 무엇보다도 상위 플래티늄의 자문, 자문을 구하라. 장거리 후원과 같이 중요한 문제를 혼자 모두 해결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당신의 상위 플래티늄은 그 지역에 이미 그룹을 갖고 있을 수도 있다. 스폰서가 형성해 놓은 기회들을 이용할 수 있고 그와 함께 자주 여행함으로써 경비도 줄이고 상담하는 시간을 크게 늘릴 수 있다. 그룹을 형성하는 데 있어 장거리든 아니든 이 한 가지 원칙을 명심하라. 후원의 목적은 시간과 돈의 투자로 플래티늄을 만들어 내서 최대한의 것을 얻는 것이다.
이러한 원칙에 따라 가야 하겠지만 여러 가지 결정은 인간관계 형성에 초점을 맞추고 내리도록 하라. 인간관계는 돈이 많이 생기고 지속적인 지속적인 큰 사업의 초석이기 때문이다. 이 사업은 스폰서와의 상담이 성공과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그러한 사업이다. 장거리 후원을 의욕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충고를 많이 구하라. 국제 후원, 이 사업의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사업 영역을 다른 나라로 확장시킬 수가 있다. 전 세계가 사업의 장인 것이다. 전 세계를 상대로 한 사업에서 알아야 할 모든 것이란 책을 쓴 제이 더블유 살라큐스 교수는 자신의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컴퓨터와 통신기술의 비약적인 진보로 인해 유럽과 구소련에서의 커다란 정치적 변화들은 비즈니스의 지구화를 가능하게 했다. 모든 나라의 많은 회사들의 사업활동과 비전은 자국 내에서 전 세계로 향하고 있다. 다른 직접 판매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과는 달리 암웨이 사업은 자국 내에서와 마찬가지로 국제사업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그 결과 수천의 스폰서 라인이 국제적으로 교차하여 이루어져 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